예, 안녕하세요. Charlie 사이육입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마스터 그레이드 리뷰 영상인데요. 오늘은 이제 마스터 그레이드 마라사이의 리뷰 영상입니다. 만약 어제 마스터 그레이드 짐 코엘 영상 리뷰할 때 제 목소리가 그닥 좋지 않거나 약간 기분이 이상하게 들리셨으면 그거에 대해 좀 사, 죄송합니다. 어제 제가 대학생인데 어제 학교에서 좀 너무 부당한 일을 하나가 일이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약간 기분이 안 좋았는데 뭐 다 해결돼가지고 이제 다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예, 아무튼 다시 사과의 말씀드리고 이제 다시 리뷰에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마스터 그레이드 마라사인데요. 일단은 한 가지 간단한 설명하자면 이 키트는 이제 엠지나 마스터 그레이드 이 점 영 기술이 나오고 나서 만들어진 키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건담 마크 투나 마크 투의 이 점 영 버전이 나오고 나서 그 이후로 나온 키트들은 이제 대부분 다 이 점 영의 기술로 만들어진 그 프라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즉 그 얘는 뭐 마라사이에서 이 점 영 구조를 만들었어 그렇다고 마라사이 이 점 영이 아닙니다. 왜냐면 일 점 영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그냥 마라사이인 겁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자면 이제 얘는 이런 거는 이제 마-, 마라사이 이 점 영이나 이런 건 나오기가 좀 어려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나온다 하면 뭐 아주 극대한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리 마-, 많은 변화가 없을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아무튼 그런 개념이고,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이걸 만들면서 옛날에 그 약간 조-, 개인적으로 관찰한 결과 지금 실력으로 봐서 어, 이제 이 점 영 구조나 그걸 토대로 만들긴 했으나 약간 반다이사에서 몇 가지 얘한테 실험을 한 것 같습니다. 몇 가지 이제 이걸 하면 다른 이제 막 엠지 만들 때도 이렇게 하면 될까 하고 해서 몇 가지 실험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그 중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좀 이따 설명할 거고, 일단은 이제 리뷰에 시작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이 키, 이 프라모델 같은 경우에 또 한정 판매 버전이 있는데, 이제 유니콘 건담 오브이에이나 애니에 나오는 마라사이가 있는데, 그 이제 그 한정 판매를 그 녹색 마라사이를 팔고 있습니다. 차이는 없, 이제 프라모델 자체는 큰 차이는 없지만 이제 색깔에는 이게 주황색에 빨간색이면 그건 약간 그, 녹, 그 군대 색깔에 뭐 녹색 계열의 색깔이 좀 섞여 있고, 그리고 무기가 두 개가 다 추가됩니다. 하나는 페다린 라이플이라고 좀 길다란 저격총이나 저격 레이저총 같은 느낌이 나는 무기고, 또 하나는 이제 무슨 그 전기 채찍 같은 게 하나 같이 딸려옵니다. 이제 그 이외에는 다 똑같습니다. 예, 그럼 일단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단은 당연히 이 프라모델 먼저 하나 받-, 뭐 마라사이를 얻으시고, 그 다음에 빔 라이플 하나 얻으시고, 그 다음에 광선검 또는 빔사벨 효과를 두 개를 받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노란색은 아니고 약간 노란색이 약간, 어, 초록색이 살짝 섞인 라임 색깔 느낌이 나는 걸 두 개 받으시고, 그리고 동시에 이제 비, 어, 빔 세, 빔사벨을 두 개 받으십니다. 하나는 이미 제가 손에 꼈는데 설명을 위해서 하고, 이거 두 개 받으시고, 근데 어디에 있냐면 일단 하나 여기 있으면 또 하나는 이 프라모델의 여기, 이, 여기 밑에 하나 있습니다. 예, 좀, 좀 이따 좀 자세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주 다양한 모양의 손을 받습니다. 이게 이 점 영이 어, 기술을 만들긴 했나, 했지만 이제 약간 반다이사 쪽에서 몇 가지 실험을 하려고 해서 손에 좀 새로운 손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하나, 그러니까 일반, 그러니까 여-, 열었다 닫았다 한 손이 있긴 한데 그게 완전히 그러한 손은 아닙니다. 약간 펼쳐져 있는 손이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손들은 이제 저 주황색 부위에다가 새로운 다양한 모양의 손가락을 끼우는 겁니다. 이거는 총, 총용 그 손가락이고, 아예 그냥 지금 저쪽처럼 아예 주먹을 쥔 손, 손 모양이 있고, 아니면 저 아까 빔사벨 같은 거 잡을 때 쓰는 펼, 그냥 잡는, 뭔가를 잡는 손 모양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따로따로 끼우는 형식입니다. 이게 웬만해서는 그 유니버설 센츄리, 그러니까 이 제가 주로 담당, 제가 리뷰 만드는 영상에 대한 프라모델은 이제 건담 만화를 보시거나 소설이나 만화책 보시면 이제 각자 우주세기나 뭐 이런 개념이 있는데, 제가, 저는 주로 우주세기를 다루는데, 우주세기 프라모델은 이러지 않고 이제 건담 시드 시리즈의 프라모델은 저 그렇게 다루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구성품은 다 설명해드렸고요. 이제 좀 이, 이 프라모델 좀 특이한 점부터 먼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스타와 똑같이 아마 제스타 전에 아마 이게 제일 처음으로 엘이디를 끼울 수 있는 프라모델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끼우면 되고, 얘는 빨간, 예, 빨간색이 아닌 녹색 엘이디를 요구합니다. 저기 밑에 파일럿이 있는데, 그래서 파일럿 콕핏을 열고 싶은데 도저히 열리지 않아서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거고, 혹시 엘이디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면 한국에서는 구하는 게 거의 문제 없는데 뭐 카운터에 가서 물어보시면 바로 도와드릴 건데, 어떤 가게 가든 약간 이렇게 생긴 엘이디입니다. 건전지는 아주 특이한 건전지를 사용하는데, 예, 이렇게 아주 조그마한 건전지를 사용합니다. 그 일반 수소전지보다 한 단계 더 작은 느낌인데 가격도 그닥 <laughs> 싸진 않습니다. 아무튼 그걸 두 개가, 두 개를 요구하고, 이 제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스위치가 밑에 달려 있어서 뭔가 여, 여, 딱 키, 키, 그 키면 이제 녹색 불빛이 나왔는데 이 엘이디 의외로 생각보다 빨리 달고, 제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걸 사용해봤는데 이게 약간 뭔가 아, 아구가 안 맞는지 이걸 딱 이렇게 높-, 높여 놓으면 이게 꺼집니다. 저는 그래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엘이디가 들어가는 또 mono-eye 키트입니다. Mono-eye 키트란 뭐냐? 아, mono-eye는 이제 주로 그 지온군 디자인의 모빌 슈츠에서 나오는 건데, 그러니까 제스타나 건담 같이 이렇게 눈이 있거나 바이저가 있다기보다는 이 안에 mono-eye라고 조그마한 눈이 하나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얘는 엘이디가 들어가다 보니까 선택권이 있습니다. 이 엘이디를 넣고 대신 엘이디를 넣고 대신에 투명한 눈을 넣거나 아니 투명한 눈, 눈을 쓰되 그 위에다가 스티커를 붙이는 형식입니다. 저는 그냥 투명한 눈을 사용해서 지금 뭐 거의 아, 아예 안 보이는데 어떤 분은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선택권이시고 뭐 알아서 하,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이 특이한 점이 하나 더 있다면 지금 여기에 이렇게 여기 보이는 녹색 파이프들이 있는데 이 위에 거는 조그만 케이블을 주시, 주, 그에다가 조그만 이 녹색 부품을 끼워, 그냥 알아서 끼워 맞춰서 붙이면 되는 건데 이 밑에 거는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말, 그 보시면 아주 길다란 줄이 이렇게 달려 있을 텐데 제가 지금 그 남아있는 게 없어서 보여드리기 어려운데 만약 미래에 또 다른 이런 케이블이 들어가는 뭐 프라모델이 있으면 보여주겠습니다. 그러니까 길다란 케이블 같은 걸 주고 절반은 그냥 텅 비, 이, 이 모양대로 돼 있고 절반은 그냥 쭉 펴져 있는 모양의 이런 파이, 이 녹색 부품들이 껴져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런 것도 잘라내긴 해야, 해야 되는 사례도 있고 아니면 아니면 그냥 쑥쑥 끼우는 게 있는데 아마 이, 이거 같은 경우는 예, 그냥 이걸 그러니까 슬라이딩, 슬라이딩을 시켜서 그, 그 선을 이어서 그걸 끼워야 되는데 그 손이 무진장 아픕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자쿠 같은 거 제가 리뷰할 때는 확실한데 얘는 아마 실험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막 요란하게 움직이는 걸로 봐서는 아, 예, 이거 얘도 그걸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걸 빼내는데 아주 꽉 껴져 있어서 손이 무진장 아픕니다. 그래서 그거 하나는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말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손입니다. 얘 손이 그러니까 좀 무진장 독특합니다. 이 점 영 손이 아니고 약간 새로운 손을 시도하려다가 반다이가 그냥 그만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 손에 펴진 손이 있는데 이 펴진 손이 또 이런 건데 손가락을 일, 이 하나 움직일 수 있는데 주먹은 못 쥡니다. 이걸로. 이게 최대로 닫은 손, 손이고 엄지손가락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무기는 아까 말했듯이 주황색 부품에다가 뭐 총 잡는 손이나 뭐 잡는 손 모양을 껴서 무기를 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 이 빔 라이플 직인데 여기 원래 파, 빨간색 파이프가 있는데 지금 빠져가지고 <laughs> 지금 그 일단은 없이 하-, 말씀드리는데, 그러니까 얘에서 이걸, 이걸 사용하고 싶으면 그 총 손잡이, 총 모양의 손을 이렇게 끼운 다음에 저 주황색 부분에 끼워야 됩니다. 막상 보면 괜찮아 보이는데 끼우면 엄청 흔들거리고 덜렁거립니다. 그러니까 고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게 뭐 구멍이 있거나 튀어나오는 부분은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고정이 그냥 막 흔들거려서 그냥 결국엔 떨어뜨립니다. 알아서 떨-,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전 이걸 안 사용합니다. 그 약간 커스터마이징이나 혼자 직접 개조를 잘 하신 분은 약간 손을 개조해야 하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이제 똑같은 원리로 이게 그냥 일반 열린 손을 이제 그냥 이제 빔, 빔사벨 아주 아주 잘 잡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아주 강하게 잡습니다. 흔들림 걸리는 것도 없이 아주 꽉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빔사벨 잡는 거는 아주 완벽합니다. 빔사벨, 빔사벨 손잡이도 일반 빔사벨보다 훨씬 더 길기 때문에 뭐 잡거나 뭐 위치 교-, 고정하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 정도로 완벽한 건 저 처음 봅니다. 예, 그러면 이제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이제 또 특이한 점이 있다면, 약간 상자만 보신 보면, 아, 상자만 보면 가끔씩 사람들이 오해하는 사례들이 있는데, 그 옆을 보면 약간 뭐 액션 베이스에 달려, 달려있는 채로 뭔가 그 포즈를 취하는 장면들인데, 이거는 액션 베이, 베이스하고 같이 오지가 않습니다. 대신에 액션 베이스다 별도로 끼울 수 있는 그 부품을 하나 줍니다. 바로 이, 이 C자 모양의 부품을 주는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 지금 이 네모난 부위가 두 개 있는데, 여기 뒤에 뚜껑을 열면 여기 그걸 끼울 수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끼워서 여-, 이렇게 끼우고 액션 베이스에다 여기를 끼워서 약간 그 붕 떠 있는 포즈나 액션을 취할 수가 있, 있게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은 물론 그 액션 베이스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액션 베이스는 별도 구매이고, 아까 제가 보여준 엘이디도 같이 오는 게 아니고 별도 구매입니다. 이거 뭐 추가적인 구성품은 여기 그 어깨 쪽에 가시가 세 개 달려 있는데 원래 세 개만 요구되는데 하나가 여분을 더 옵니다. 그래서 뭐 잃어버리거나 부러, 부러뜨릴 경우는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발룻 시스템이라고 예전에 설명했던 무슨 낙하산 시, 시스템 같은 게 있는데 그것도 얘에다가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움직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머리는 그닥 움직이지 않습니다. 왜냐면 뭐 만화상에도 머리는 거의 안 움직이고 이제 눈이 움직이는 사례라서 머리는 거의 안 움직이고, 혹시 눈의 위치를 바꾸고 싶다면 이 머리 위에 뚜껑을 열어서 열면, 예, 좀 잘 빠질 때도 있고, 아니면 좀, 어, 좀 아주 흉측하게 생겼지만 여기에 도-, 돌릴 수 있는 손잡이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알아서 맞추시면 됩니다. 이게 참고로 이제 제가 갖고 있는 티탄즈 모빌 슈츠나 프라모델은 마지막이라서 뭐 다음에는 좀 아마 <laughs> 다른 걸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머리는 그렇고 이제 팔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앞에 나왔던 것들과 거의 비슷합니다. 접는 건 한 팔십 도 정도 가고 삼백육십 도 회전은 문제 없습니다. 전혀. 뭐 반대쪽 팔도 마찬가지고 이쪽에 있는 거는 방패 역할이라서 이렇게 펼칠, 펼칠 수도 있습니다. 아까 저 같은 경우는 접어놨는데 이제 그거는 그, 그 낙하산 시스템 같은 거를 끼울 때 사용하거나 아니면 뭐 그냥 작동이, 작동 중지가 된 상태를 해서 재현하고 싶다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허리도 움직이는데 뒤에 이 부스터 배낭 같은 게 워낙 크기 때문에 또 약간 막는 부위가 있어가지고 얼마 안 움직입니다. 그 다 앞 이게 다리도 그래서 이게 워낙 이 앞 갑옷을 올리고 싶어도 이 앞에 막는 부분이 있어서 얼마 안 올라가고, 그래서 한 삼, 사십 도 정도, 사십 도 정도밖에 안 접히고 다리 자체도 한 사, 오십 도 정도밖에 안 접힙니다. 아니, 뭐 자세히 보면 약간 구십 도 같기도 하는데 뭐 그리 많이 접히진 않고 얘로 이걸로는 그닥 요란한 포즈 하긴 좀 어렵습니다. 물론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어떤 프라모델이든 요란한 <laughs> 포즈는 그냥 약간 추천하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리뷰는 이거에 다였고요. 어, 일단은 마라사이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고 만약에 뭐 건담이나 짐 계열이 아닌 뭐 모노아이 계열이나 그런 거 원하시면 약간 추천해드릴 수는 있지만 약간 손에, 그러니까 손이 좀 흠이라는 게 좀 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색깔은 아주 개인적으로 제가 진짜 주황색이 아주 마음에 드는 색깔이고 디자인도 아주 섬세합니다. 이런 조그마한 부위도 다 일, 일일이 다 부품이고 어, 전혀 실망하진 않을 거고 또 약간 티탄즈 팬이거나 아니면 그냥 일반 수집가라도 이걸 적극 추천합니다. 물론 이런 piping 시스템은 약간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뭐 하다 보면 이 적응이 되는 법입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예, 이 점 영이 나오고 나서 이제 아마 이게 처음으로 이제 이 점 영 기술로 만들어진 마, 마스터 그레이드이지만 이제 반다이사에서는 여러 가지 실험을 한 것 같습니다. 엘이디나 뭐 손이나 뭐 piping 이런 걸 여러 가지 실험을 한 거라서 약간 좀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뭐 나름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이, 이, 이거는 누구한테나 추천할 수는 있습니다. 어느 정도. 예. 그리고 뭐 디자인도 티탄즈 거지만 약간 이제 예, 옛날에 존재했던 지온군의 스타일의 디자인이라서 훨씬 더 멋있고 색깔도 아주 멋있고 약간 좀 등치도 어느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마라사이 리뷰 영상은 이걸로 끝이고요. 만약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거나 뭐 즐거우셨다면 정말 감사하고, 만약에 보시고 뭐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한번 클릭해 주시고 기왕이면 구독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직 뭐 리뷰 영상은 만들 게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이제 또 좀 있으면 이제 제가 약간 깜짝 리뷰도 하나 만들 겁니다. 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아무튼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상 찰리 사이육이었습니다.